네, 안녕하십니까. 지디넷코리아 조재환 기자입니다. 오늘 저는 아우디 e-트론을 보기 위해서 인터컨티넨탈 서울 코엑스에 나와 있는데요. 네, 일단 차량을 보시죠. 음, 많이들 보셨겠지만 가장 유심히 봐야 될 거는 저 사이드 미러 쪽에 진짜 사이드 미러 거울이 없고 카메라가 달린 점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측면을 쭉 돌면 뭐 기존에 나왔던 아우디 에스유브이 차량의 디자인과 많이 유사한 점이 보이는데, 어, 측면에 e-트론 엠블럼이 새겨져 있고요. 그리고 한 바퀴 쭉 돌면은 이 차가 e-트론 오오 콰트로라는 차량 엠블럼이 새겨져 있습니다. 음, 아직까지는 시동이 지금 튀지 않은 것 같아서 내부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는 나중에 시승이나 아니면 다른 기회를 통해 봐야 되겠지만, 이 사이드미러 쪽, 이 카메라 쪽을 한번 유심히 보시죠. 진짜 사이드미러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카메라형 사이드미러가 있기 때문에, 네, 지금 음, 화면에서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운전석 바로 왼쪽에 사이드미러에서 비치는 화면이 등장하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네, 지금 사이드미러 쪽 누군가가 서려고 지금 대기 중인데, 네, 이렇게 화면에 사람이 등장할 것 같네요. 네, 사람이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네, 일단은 문을 열면은 이렇게 제가 지금 손을 지금 흔들고 있는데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손을 지금 흔들고 있는데 이렇게 제 모습이 이렇게 카메라면으로 보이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렇게 기자분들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그리고 네, 운전석 쪽에도 이렇게 사이드미러 화면이 카메라로 보인다는 점, 그 점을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앉아볼까요? 앉아보고 조수석에서 바라보는 사이드미러 카메라의 화면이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자면, 지금 뒷문이 열려 있어서 일단은 뒷문이 열린 상태의 모습이 사이드미러 카메라 화면에 나타나는데, 이렇게 닫으면 음, 운전석에서는 어떻게 바라볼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깨끗한 화질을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운전석에도 이렇게 사람이 있다는 점이 카메라 화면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음, 뭐 깨끗이 보이겠지만 운전자 아니면은 조수석 분들이 익숙해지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네요.
네, 일단 내려서 또 운전석 쪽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운전석을 한번 타보죠. 운전석에서 바라본 사이드미러 카메라의 모습은 어떨지. 네, 음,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잘 보이고요. 음, 도로상에서는 어떨지는 나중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이렇게 사이드미러 대신 카메라가 장착이 돼서 공기 역학적인 성능을 발휘할지도 나중에 한번 자세하게 더 봐야 될 부분입니다. 네, 운전석을 보면은 아우디에서 흔히 봤던 steering wheel 디자인이 있고요. 음, paddle shift가 있는데 이 paddle shift가 회생제동을 의미하는 paddle shift인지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관련된 세팅할 수 있는 레버가 있고요. 그리고 Active Lane Assist를 실행할 수 있는 버튼이 여기 있나요? 네, 따로 지금 보이질 않는데 나중에 그것도 시승을 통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는 기존에 우리가 봐왔던 아우디 디스플레이와 많이 비슷해 보입니다. 네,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미디어 실행할 수 있는 여러가지 버튼들, 그리고 관련된 메뉴도 다 보이고요. 어, 그리고 차량 설정을 한번 들어가 보면 충전 및 효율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충전을 할 수 있는 뭐 콘텐츠, 예측 효율 지원 시스템, e-tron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데 지금 시동이 켜지지 않아서 자세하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공조 관련된 디스플레이가 보이고요. Drive Select를 누르면, 네, 시동 스위치를 눌러야 되기 때문에 Drive Select를 누를 때 어떻게 주행 모드가 나오는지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컵 홀더가 마련이 되어 있고, 또 이렇게 수납함이 마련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앞으로의 관건은 시승을 하는 동안 제가 운전을 하면서 이 사이드미러 쪽 카메라가 정말 편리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더 집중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엄청나게 넓은 공간이 나오고
뒷좌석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뒷좌석을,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깊나요, 이거?
자, 엄청 깊어요.
네, 왜 이거 되게 깊네?
<laughs>
잠깐만, 이거를 제가 이렇게 해서, 어,
아, 의외로 공간 활용성이 좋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이거 아우디 맞아?
타이어가 없고요. 그리고 제가 이 트렁크 바닥을 들어 올리면 더 깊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자투리 공간이 좀 보이긴 합니다.
어, 약간 좀 대략 내
네, 이렇게 버튼식으로 트렁크를 내릴 수가 있고요.
좋은 것 같아요.
e-트론 오오 콰트로입니다.
네, 실내에 탔을 때는 느낌이 어떤지 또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일단은 착좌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저한테는 꽤 괜찮고요. 네, 착좌감이 저한테 오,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음, 무릎이 닿는 부분, legroom은 조금 좁아 보이지만 뭐 일단은 시트 포지션이 앞으로 지금 치우친 상태, 그 뒤로 치우친 상태라서 저한테는 좀 legroom이 이렇게 많아 보이진 않는데, 어, 헤드룸도 이 정도 수준이면 괜찮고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착좌감이라면은 음, 편안하게 뭐 주행이 어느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확신하기로는 그, 저, 지디넷코리아
유에스비를 꼽는 공간, 어, 이게 공조 디스플레이일 것 같은데 시동이 작동이 됐을 때 어떤지도 나중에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아우디 e-트론 오오 콰트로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 음, 추후에 한번 시승을 통해서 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는 기회는 있을 것 같아요. 차가 일단 이 정도고 휠베이스 이 정도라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왜 엔진이라고 표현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삼백육십 마력에 오십이, 오십칠 점 이 토크라고 하고요. 리튬이온 배터리의 구십오 킬로와트 용량, 사륜 구동, 뭐 휠 등 여러 가지 사양들이 있습니다. 이 차는 또 한 번 충전으로 국내 기준 삼백칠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다고 하고요. 도심은 삼백팔, 고속도로, 네, 도속도로 <laughs> 나왔는데 좀, 예, 에러군요. 네, 하여튼 이런 부분에서, 이런 부분은 나중에 저희가 참고를 하고, 오늘은 차량의 외관과 내관 모습을 살펴보는 날이라서, 음, 추후에 더 자세한 또 사양을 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갑니까?
아, 보닛을 열면은 트렁크 공간인가요? 트렁크 공간이 아닌 것 같죠?
모터로
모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사양들을 덮을 수 있는 그냥 커버인데, 음, 프렁크 개념이 없어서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한테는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뭐가 들어있을까요?
네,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을 보면은, 네, 도심거리 뭐 저온에서는 이백팔십사 킬로미터 갈 수 있다라고 나오고 있네요.
예전에는 넓은 공간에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고 이게
최대 출력이나 관련된 사항들이 나와 있고요. 뭐 배터리는 팔 년 십육만 킬로미터의 보증기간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충전기는 삼 년 무제한, 전동기도 삼 년 무제한, 제너레이터도 삼 년 무제한이라고 스티커에 표기가 되어 있네요.